마지막 이삭 줍기가 시작되었다. 보아스의 타작마당에서 룻이 이삭을 줍는다. 마지막 이삭 추수다. 이 땅에 추수가 안 된 종들아, 이삭 줍기가 시작되었다. 보아스의 타작마당에서 아들의 추수, 종들의 추수가 마지막 추수다. 한 털도 남기지 말고 곳간에 넣어라. 종들의 추수를 한 털도 남기지 말고 곳간에 넣어라. 마지막 아들들아, 아들들아, 떡덩이가 되어라. 보리떡이 되어라. 마지막 이삭 추수다. 이삭의 추수다. 종들은 추수를 하여 곳간에 넣어라. 아들들은 추수가 되어서 고운 가루가 되어라. 보리떡이 되어라. 추수 때가 끝나가기 전에 아들들아, 내년이면 휴거가 일어난단다. 추수가 되어라. 고운 가루로 보리떡으로 추수가 되어라. 아멘.